좋은 아침입니다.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. 경오일이죠. 그죠? 경오는 뭡니까? 말은 말인데 백마가 나타났네요. 백마는요, 이 제 초원을 좋아한답니다. 그래서 을묘, 을사, 을미, 을유, 을해, 을축일을 좋아하고요. 아주 온화한 사람들, 그런 성품들이고 친밀한 그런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흰 옷, 옷을 입으시고 사자, 구자로 쓰시고 방향은 서쪽으로 가세요. 그죠? 말은 뭡니까? 개도 좋아하고 범도 좋아하고 양도 좋아합니다. 근데 말은 소도 싫어하고 쥐도 싫어하고 같은 말도 싫어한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이 경인은 뭡니까? 갑이를 싫어하죠. 갑인, 갑진, 갑오, 갑신, 갑술, 갑자이를 싫어합니다. 이분들 어, 취업은요, 방송국 각 채널, 강사, 교수, 배우들이 좋습니다. 건강은 뭡니까? 피부병, 탈모, 외도, 감정기복, 그죠? 어처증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. 자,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갑니다. 말날입니다. 말날. 말날의 띠별 운세입니다. 자, 자오충이죠. 자오충, 지, 쥐띠 봅시다. 자오충, 쥐띠. 역시 보러 이별이 있네. 그죠? 충날이 되어서, 그죠? 오늘은 조금 연애가 좀 꼬이고요. 입도 좀 조심하고, 그죠? 구설수도 좀 조심하는, 조심한 하루 하세요. 자, 탕화살 봅시다. 이야, 소띠, 그죠? 역시, 그죠? 이별 뒤에 오히려 여기는 또 전화위복이 되네요. 오늘 일만 열심히 하는 날이고, 연애는 꿈도 안 꾸는 게 좋습니다. 그죠? 그러나 매매, 성사, 금전은 더 좋답니다. 자, 인옷을 사면 범띠죠. 야, 가슴 깊은 사랑을 하게 되네요. 그죠? 아주 열정적인 사랑을 하게 되고요. 그래서 아주 운명의 남녀를 만난 연애운이 좋습니다. 이러다는 매매, 성사, 이사 모든 게 좋습니다. 자, 토끼띠 볼까요? 토끼띠 오늘 좀 연애 꼴보기 싫다 그러네. 만나긴 만났는데 뭐가 좀 마음에 안 드는가 봅니다. 그러나 매매나 성사나 이사나 청약은 다 좋습니다. 자, 용띠 볼까요? 용띠는 밤 마실 나가는 날이네. 어제 밤에 행운의 남자가 나타난답니다. 그죠? 낮에는 좀 조용히 살고 밤에 연애가 좋고 이사, 매매, 청약, 뭐 거래는 밤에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뱀띠 볼까요? 뱀띠, 하하, 오늘 오빠를 만나게 되네. 그죠? 그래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고요. 그래서 건강, 금전, 뭐 오늘 이사, 매매, 청사, 청약 모든 게 좋습니다. 자, 말띠가 말날을 맞이해서요. 그죠? 여기도 오늘 오전에는 약간 꿀꿀하고요. 밤에 나가는 날이네. 그죠? 오늘 오전에는 좀 조심하시고 오후에는 좋은 일이 있답니다. 매매, 성사, 연애가 밤이 좋습니다. 자, 육합입니다. 몸이 아파져. 이야, 역시 그죠? 밤에 섹시한 여인을 만나게 되고요. 건강, 매매, 성사, 금전, 사업이 모든 게 좋아집니다. 자, 원숭이띠 볼까? 원숭이띠 오늘 운명의 남녀를 만나게 되고 시집 장가를 가게 되고, 그죠? 오늘 뭡니까? 이 남사친, 여사친이 생기는 날이고, 이런 날은 매매, 성사, 이사, 청약 모든 게 좋겠죠. 자, 닭띠 볼까요? 닭띠도 오늘, 자, 금전복이 많네요. 닭띠는 오늘 연애는 잘 안 되지만 돈은 많이 생겨 사업이 좋고요. 청약, 매매, 성사 이런 거는 다 좋습니다.
자, 개띠 볼까요? 개띠도 오늘 금전은 복은 상당히 많습니다. 매매, 승사, 이사, 청약은 다 좋고요. 그러나 오늘 연애는 좀 잘 안 된다고 나옵니다. 돼지띠 볼까요? 돼지띠도 오늘 하사, 금전, 매매, 승사, 청약 모든 게 좋네요. 그러나 돼지띠도 오늘 연애는 잘 안됩니다. 오늘은 일만 많이 해서 돈 많이 버세요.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십시오.